롤큐에서 기획한 버추얼 아이돌 그룹 큐버스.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 속에서 큐버스의 첫 멤버 청아린이 데뷔를 하게 되었다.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던 청아린은 2주 전부터 시청자들의 추천을 받아 발로란트를 시작하게 되는데, 높은 뉴비어들의 벽을 느끼던 청아린은 마닥개에게 발로란트를 배우기로 한다.
나 가르치려면 저 완전 가르치기 어려울 텐데. 저 완전 말 안 듣는데. 베베베베. <laughs>
마닥개는 집에 가고 싶어졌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마닥개님 어금니 부서지는 날, 예, 확인했고요.
아니요.
<laughs> 제 대학교 후배가 제 유튜브를 보고 발로란트를 시작했는데, 예, 첫 배치가 브론즈였습니다.
아, 진짜요? 네.
굉장히 재능이 없는 친구였는데 그래도 그 친구 한 plat까지는 제가 끌어올려줬어요. 이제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그 친구들이랑 발로란트 할 때가 약간 혼나셨다고 하는데 이제 오늘 저한테 몇 시간 싹 배우고 가시면은 어? 얘 좀 봐라? 까진 제가 해드릴 수 있어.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는 듯하다.
일단은 마닥개님과 같이 하려고 조준선을 바꿔 왔거든요.
어떤 거죠?
마닥개님?
네.
마닥개님? 조준선이 보이세요?
마닥개는 집에 가고 싶어졌다.
진심인가요, 이거? <laughs>
<laughs> 왜요? 예쁘잖아요.
일단 청아린의 발로란트 실력을 한번 지켜봤다.
아, 깜짝아! 아, 깜짝아!
목청 하나는 레디언트급이다.
어. 아!
총기 반동도 제대로 잡지 못한다. 조준선은 또 너무 커서 적이 보이지도 않는다.
아씨. 어디 있어? 아, 잠깐만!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마닥개는 집에 가고 싶어졌다.
네, 잘 봤고요.
<laughs> 네.
일단 그 썩어 빠진 조준선 일단 갖다 버립시다.
<laughs>
이게 그 벚꽃 조준선이라고.
나름 아이돌이라고 이쁜 조준선을 좋아할 것 같아서 예전에 업로드했던 벚꽃 조준선을 추천해줬다.
아, 아까 말했던 거.
예, 이게 굉장히 무난하거든요.
네.
아니요, 일단은 저희 사설 게임방에서 일단 문제점이 뭔지 제가 아린님 흉내를 낼 거예요. 보시면서 본인이 어떻게 플레이했는지 똑똑히 보시고 그냥 부끄러움을 느끼시면 됩니다.
거울 치료 하시는 거예요?
예.
마닥개 이 새끼도 은근 악랄하다. 일단 청아린의 문제점을 짚어보자면 각을 쪼개지 않고 몸부터 내미는 피킹, 반동을 잡지 못해서 하늘 높게 치솟는 에임, 총을 쏠 때 너무 가만히 있거나 앉는 습관, 이것들을 먼저 교정해 주었다.
네?
지금 아린님이 약간 어떻게 플레이하냐면 약간 정석적인 플레이는 약간 이렇게 해서 약간 적을 죽이는 게 정석인데 아린님 약간 하고 죽어요.
응, 그렇게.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몸을 내밀고 마우스를 돌린단 말이죠.
아, 맞아. 네. 네.
이러면 지금 아린님 화면으로 지금 저를 봤을 때 얼마나 죽이기 쉽겠어요.
아, 비슷해 비슷해. 그거야, 그거.
어, 비슷해.
정확히 말하면 여기 벽을 끼고 이제 엄폐물을 끼고 이렇게 싸웠잖아요, 저희가.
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교전이에요. 저 이게 발로란트가 굉장히 다들 힘들어하는 것 중 하나가 이게 반동이 좀 심해요, 총이.
네.
이게 8발까지는 정확히 수직으로만 튀고 이렇게, 그쵸?
네. 네.
이제 그 다음부터는 좌우 랜덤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레디언트가 와도 이걸 정확하게는 못 잡아요. 그래서 사실 8발 이상 난사하는 거를 지양하는 게 좋다. 아, 지향하는 게 좋다. 아니지?
음.
지양하는 게 좋다.
한국어 못하시죠?
아, 예, 제가 그 영계국어여가지고 짓는 거 잘해요, 저.
<laughs>
예, 아무튼 간에.
짖어봐요. 아, 죄송해요.
네.
<laughs>
<laughs>
마닥개는 이미 집이지만 집에 가고 싶어졌다.
한 번 참았어요.
<laughs> 아.
두 번은 안 돼요. 이렇게 총알이 똥똥똥똥똥똥똥똥 위로 튀잖아요.
네.
그래서 총을 쏘면서 아래로 내리면 위로 안 튀는 거 보이시죠, 지금? 총을 쏘면서 마우스를 아래로 또또또또또또또.
<laughs>
무빙에 대해서 간략히 알려주었다.
사실 저희가 움직이면서 총을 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총 쏘시면서 앉는 경우가 있는데, 네, 이게 한 번 앉아버리면 다시 일어나서 또 무빙을 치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아, 맞아요. 너무 어려웠.
그러면 이제 약간 제 입장에서 저는 이렇게 움직이면서 쏘는데 아린님이 앉아있으면 어? 이 새끼 가만히 있는 거 보소? 통!
그런다고 진짜 죽이기 있어요? <laughs>
그러면 제가 그러면 몸소 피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린님 여기 서 계시고. 오케이, 갑니다.
아니, 아니에요. 저 못해요.
우와!
예?
잘 쏘는데? 아, 개 잘 쏘는데? 우와! 아니, <laughs> 잠깐만.
생각보다 개잘 쏴서 놀랐다. 마지막으로 각쪼개기에 대해 알려주었다.
아, 나 항상 궁금했던 게 있어요. 왜 강아지 눈이 사시예요?
이 초점이 안 맞아 있죠?
네.
미친 개처럼 보이죠?
아니요, 그냥 바보 같아요. <laughs> 도망가. <laughs>
마닥개 wants to go home.
네.
저희가 뭐 저기 어디 있을지 만약에 적팀이 발소리 같은 걸 안 내주면 전혀 모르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걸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이렇게 엄폐물을 끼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가는 거. 그러니까 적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음. 네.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있을 수도 있고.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 이게 스트레스 받는 거야, 이것 때문에 지금 사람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보고 가는 거야.
어. 어어어.
그리고 만약에 이제 가끔씩 이렇게 막 대놓고 사이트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막 조용히 사이트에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럴 때는 아까 저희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봤는데 없었죠.
네. 네.
그럼 어쨌든 만약에 요쪽 라인엔 적이 있어도 숨어 있는 거기 때문에 잠깐 신경 꺼도 돼. 이제 우리가 여기를 들어가려면 또 어디가 무서워? 여기가 무섭죠.
네, 그쵸.
그럼 여기도 위에 한번 보고 위에 보고 없네? 이러면 위도 봐야 되고 아래도 봐야 되고 위에도 봐야 되고 아래도 봐야 되고.
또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번거롭지만 이렇게 해야 안 죽어요, 아린님이.
어려워. 네.
들어왔으면 저희 아까 봤던 여기 왼쪽 라인 있죠. 여기 보기 전에 여기도 적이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적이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적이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치킨 저기도 치킨, 이게 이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게.
<laughs> 광고예요?
예. <laughs> 약간 요런 식으로 항상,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적이 있을 법한 각을 이게 천천히 보면서 간다 해가지고 이거를 각 쪼개기라 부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발 다시는 호행 하지 말자 이거야.
저 그렇게는 안 했어요.
했어!
안 했어요!
했어!
전보다 실력이 향상되었길 바라며 팀 데스매치를 같이 해보았다.
어렵다. 여기 어디야? 돌진하지 말고, 아!
안 돼, 졌다.
안 돼, 죽었어! <laughs> 네, 여섯.
전혀 늘지 않고 6킬밖에 하지 못했다. 보다 못한 마닥개는 직접 시범을 보이는데
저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갔냐? 가셨네? 야, 뭐 좋게 포장해가지고 약간 막 재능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은 드렸는데 갈 길이 좀 멀긴 해. 갈 길이 멀긴 해. 이렇게 쏘면 되는데 이게 어려워?
적 처치.
이게 어려워?
3명 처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강 들어갑니다. 봐봐, 적 저기에 있지? 아린님은 에? 이런다고. No no. 이게 아니라 적 있지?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있을 것 같지?
3명 처치.
여기 보면서 가, 보면서 끌어쳐.
4명 처치.
이거야. 없네, 도망갔네. 왼쪽에 있죠? 나가서 잡아요 이렇게.
이걸 어쩌나.
이지하단 말이야.
안 놀래시네. <laughs>
에? 뭐야? 언제 왔어요?
아까부터 와 있었는데 안 놀래요?
와, 다행이다. 심한 말 안 나왔는데.
아니요. 다 들었어요. 다 들었어요.
아니, 무슨 소리세요? 이게 저같이 그 깨끗하고 청렴한 유튜버 마닥개입니다.
아, 다 들었어요.
무슨 소리세요?
화장실 간 줄 알고 다소 강한 워딩을 사용 중이었는데 청아린은 이미 다 듣고 있었다.
아니. <laughs>
자, 봐봐요. 여기 있죠? 각쪽에, 각쪽에, 각쪽에 있지?
네. 네.
죽여!
네.
좋은 꿈.
어.
이거야. 저 봤지 방금? 죽여!
봤어요. 오, 와.
있지? 죽여!
우와.
여기 있을 것 같아.
어떻게 저렇게 해?
없네? 뭔가 여기 있나? 없네? 여기구나.
잘하는, 신기하다.
3명 처치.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곧 나와요. 죽이고 여기도 있어요.
빵빵빵. 빵. 빵빵빵.
어! 앞에 붙어가지고 왼쪽에 발소리가 들리네? 보면서 가. 왼쪽. 앞에도 있네? 양각이죠? 그럼 피해. 안쪽으로.
네.
파고들어. 인파이팅.
어.
여기도 아까 분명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지?
진짜.
저까지 빠져있나?
확실히, 확실히 고인물은 다르다.
온다. 죽이고.
많이 고이셨나요?
네. 보이다 못해 썩어버렸습니다.
<laughs>
내 앞에 기준으로 여기도 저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왼쪽에 발소리 있죠? 죽여요. 또 여기서는 여기는 오른쪽에 막혀있으니까 왼쪽에 저기 많겠죠? 여기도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있을 수도 있는데
잘 가.
네.
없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몸 먼저 가고 마우스를 돌리지 않고 제가 마우스를 돌려놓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훨씬 더 적을 봤을 때 총을 쏴가지고 승률이 좋다. 여기도 앞에 있으니까 마우스를 이렇게 돌려놓고 어? 제 오른쪽에 하나
끝났다. 아.
봐봐, 40kill 8대 easy 하잖아.
저게 쉬운 거예요?
그럼요.
저게 쉬운 거예요?
그래도 한번 봤으니까 그래도 약간 흉내는 낼 수 있잖아 우리.
에?
제발 마닥개의 플레이를 보고 배운 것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마지막 데스매치 관전을 해봤다.
앞에?
방금도 몸부터 나가잖아. 또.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있죠? 그렇지. 위에도 있네?
죽였는데?
근데 방금 각조기 할 때 shift 누르면서 한 것 같은데 shift 떼세요.
아, 네. shift 떼.
Yes, yes. 아니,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굉장히 잘하고 있어 지금.
제 오딘인데?
우와.
스카이! 아, 스카이!
하나 더.
스카이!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불과 2시간 전에 비하면 개천에서 용났다. 드디어 실전에 들어가 보는 마닥개와 청아린.
스플릿 킬조이도 나 굉장히 괜찮지. 그러니까 최대한 스킬들을 활용해서 두 가지의 길을 막아주는 게 제일 가장 중요한 거예요.
네.
포탑으로 하나 막고 알람봇으로 하나 막고. A로 오세요. A로 오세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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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주력, 주력, 주력.
빠르게 빠르게. 여기 여기.
네, 선생님만 따라갈게요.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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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Turret, turret.
<laughs>
Turret here. 오케이, come on, come on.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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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제 지켜줄게요.
알람봇, 알람봇, 알람봇 here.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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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오케이. 나도 또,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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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F F 회수 회수 회수.
F.
오케이 오케이. Here, here, here.
F가 회수.
오케이, 좋았어. 완벽해.
<gasps>
온다.
온다.
자, 이제 숨어 있다가 알람봇이 울릴 때 저 쏘을 딱 키는 거야. 느낌 알지?
아,
아군이 한 명
어머.
야!
남았습니다.
와! 와! 마닥개! <laughs> 마닥개! 보여주세요. 보여주시나요, 선생님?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그러면 봐봐. 스파이크는 세즈가 들고 있지. 이러면 멍청하게 오네?
와, 이걸 어떻게 해?
호호!
우와! 이걸 어떻게 해?
빠밤 빠밤. 우리가 B를 갑니다.
열심히 할게요. 네.
알람봇을 어디에 깔아야 될까요?
여기가 B지?
네.
알람 여기.
제 생각엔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앞쪽, 맞다. 앞쪽에 깔고 뒤에, 아, 아껴요?
그리고 포탑은 아껴놨다가, 예, 뭐 사이트 안에 깔아도 되고, 아니면 요 알람봇이 깨졌을 때 뒤에 하나 더 깔아도 되고.
오케이.
저 뚫었어요. B 뚫었어요.
뚫었어요.
도와주세요. 아, 이러면 이제 아군 브림스톤이 설치를 할 때 거기 근처에 C skill 하나 깔아놔요. 여기다가 C 하나 던져놔.
동전.
여기.
여기야.
아니, 스파이크에 이 양반아.
스파이크에, 스파이크에. 아, 잠깐.
아니, 던져.
잘못 눌렸어.
<laughs> 아, 괜찮아.
나 잘못.
적들이 어디서 올까? 핑 찍어줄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겠지.
네.
아, 왼쪽 나온다. 왼쪽 나온다. 거기. 우리 연습한 거. 그렇지. 어, 괜찮아.
드디어 아까 연습했던 피킹 시범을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내 거 봐봐. 마우스 대고 싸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마우스를 미리 움직여놓고 몸만 나가. 이렇게.
몸만 나가. 몸만 나가. 아하.
반응이 미적지근한 것이 마닥개의 화면을 안 본 것 같다.
내 거 봐봐. 마우스 대고 싸워.
네. <laughs> 네.
마우스를 미리 움직여놓고 몸만 나가.
몸만 나가.
이렇게.
몸만 나가. 아하.
어쩌면 마우스 클릭으로 다른 아군을 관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 아닐까.
아니, 브림 걸 보고 있으면 어떡해.
마닥개는 집에 가고 싶어졌다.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 느려도 괜찮아요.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요.
마닥개가 열심히 알려주는 동안 청아린은 과연 어떤 플레이를 하고 있었을까.
엄마 대잔치 할 거예요.
오? 뭐야? 나이스.
<laughs>
온다. 어? 아직 아니긴 했는데. 나이스.
아, 아직 아니었어요? 아, 잠깐, 나 왜 칼 들고 있니? 나 뭐하니? 나 뭐하니? 나 왜 칼 들고 있니? <laughs>
여기서 여기. 이쪽에 있어.
나이스!
나이스! 당신이 캐리한 거야 방금.
아! <laughs> 어, 봤어.
저기 있어! 잡아! 나이스!
나이스! 예! 나 죽였어! 나도 죽였어! 아!
그거야.
지금 누가 마닥개님 사심을 채우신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기빨려 죽겠는데 무슨 사심입니까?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많이 가르쳐봐서 처음 해보는 친구들을 어느 정도 약간 짬바가 생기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왔는데 여전히 힘드네요.
아, 네. <laughs>
<laughs>
드디어 마닥개는 해방되었다.
지금 마닥개님 저 가르치실 때보다 퇴근해서 지금 엄청 행복한 거 알아요? 지금 텐션이.
아우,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럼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내일 봐용.
자, 오늘 영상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은 트위치, 팬들과의 소통은 인스타그램, 조준선 질문은 디스코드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